자, 오른쪽 벽으로. 오른쪽 벽으로 붙어요. 앞에 세 마리 안 잡을 거예요, 우리. 잡아야 되나? 안 잡아도 될 것 같긴 한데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여기서 잡을 겁니다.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잡을 거예요. 자, 앞에 세 마리 안 잡기 위해서. 갑니다. 3, 2, 1, 고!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뒤로 살짝 빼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빼면 되지. 뭐 하면 돼요. 자, 저거 속한 거 폴링에 한 마리. 그럼 X 그럼 보라색 다이아 언니가 X 오면은 속해주면 되고. 아, 역삼 잡아요, 역삼. X 알아서 오겠지. 오면 속해줘요. 그 타이밍 안 나올걸요? 거기서 또 전멸날걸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대장 회배.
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자, 사제님들하고 드림역만 가요. 우린 여기 그대로 있어요. 사제님하고 드림역만 가요. 가요. 뒤로 빠져요. 사제님하고 드림역만 가랬더니 그릇을 그 앞에서 더 깔고 있으면 어떻게 하자는 얘기야. <laughs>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
네. 드림님 다녀오세요. 로마 지나간 거 봤어요. 달링님 앞에 가서 대기. 아이, 저 또 축 누구야, 이제. <laughs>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달링이 가서 화살 쏘고 데리고 와요. 상한까지 부활해 주시고. 달려요. 자기 혼자 공포당해서. 저거 이씨. 아우, 개피원한데? 누구야? 여기다 얼다 까는 사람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어? 드림형하고 사장님 두 분만 가요. 가서 빨리 해갖고 뒤로 빠져요. 뒤로 빠지라니까 앞에 있는 사람 누구야? 이 얼다 또 누구야? 아, 이속전에? <laughs>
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이제 어느 정도 들어와도 될 것 같은데? 안으로 들어오세요. 안으로 들어오세요. 다 뒤쪽으로 최대한 붙어요. 뒤쪽으로. 여기 로마 오는 애 있을 거예요. 죽음의 기사 공포해 주시면 돼요. 아니, 속해 주시면 돼요. 보라색, 아니, 쟤 말고. 쟤 말고 쟤. <laughs> 쟤 말고 쟤. 잡아요, 기사. 인간은 얼마 안 되니까.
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공포 맞지 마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기절 잘 안 먹히나, 기절? 기절 먹히는데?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언니들 기절 먹혀요. 충격포도 먹히고. 무징 잡아요, 무징. 기절 먹힙니다, 여러분. 기절 빠르게 해주시면 우리에겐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한 레이드가 되겠죠? 벽으로 붙어요, 벽으로. 안 잡을 거야. 에드냄새랑 그르르 동생. 이 앞에 네 마리만 잡아요. 아니, 세 마리 말고 네 마리짜리. 왼쪽에 있는 네 마리. 속해서 뒤로 빠지면 우리가 뒤로 오면 돼요. 기절만 잘해주면 돼. 얘네는 어차피 인간이잖아. 얘네는 금방 다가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기사만 안, 대장, <coughs> 보라색 다이아 풀링이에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보라.